이 활동은 다른 서포터즈 팀들과 함께 연계하여 흡연자들이 금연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하는 메시지를 영상으로 담는 활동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보실까요?
금연으로 세상을 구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
나를 위해,
지구를 위해,
소중한 사람들을 위해,
우리 이제 금연해요.
서포터즈가 도와줄게요. 힘내라 금연! 할 수 있다 금연! 그만피숑!
내 주변 가족, 친구, 연인을 위해 우리 모두
금연합시다.
나를 위해, 내 가족을 위해 오늘부터 금연 시작할까요? 화이팅!
당신의 금연을 응원합니다.
담뱃값을 아껴 연금처럼 사용하세요.
금연 화이팅!
지켜야 할 것은
담타가 아니라
건강입니다.
금연하세요.
당신이 금연 성공을 하는 그날까지 보건복지부 금연 서포터즈 십사 기 팀원들이 여러분의 금연을 응원하겠습니다.